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것은 우리의 독점적인 뉴스 채널입니다. 더 많은 새로운 정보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오늘의 주요 뉴스가 이어집니다. 수진은 20일 팬 플랫폼 유튜브에 저에 대한 많은 루머 및 각 폭로에 대한 저의 입장을 말해보려 한다는 글을 올렸다. 수진은 학폭 의혹을 제기한 A씨의 주장과 이에 대한 자신의 해명을 정리해 공개했다. 수진은 최초 폭로자를 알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폭로글이 올라오기 한참 전부터 동창들에게 폭로자의 동생 B가 저의 사진을 구하고 다닌다는 연락을 받은 적이 있다고 말했다. 이어 학창시절 잠시나마 가까웠던 사이였기에 B의 언니 이름도 아직 기억하고 있으며 처음 위키트리 인스타그램 댓글로 제 이름 초성을 언급했을 때 아이디를 보고 충분히 유추가 가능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제가 B를 가해해서 누구인지 알 수 있었던 것이 아님을 명확히 밝힌다고 주장했다. 또 B씨가 수진의 학폭에 대한 스트레스로 혈소판 감소증이 생겨 입퇴원을 반복하고 있고 주장한 것을 언급하며 소속사 대리인과 B의 언니 대면의 자리에서는 해당 병은 저에게 학교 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하던 시기에서 한참 후인 3학년 때부터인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다. 학교 폭력이 원인이 아닌 것 같기도 하다는 말을 했다고 덧붙였다. 이후에는 B씨 측이 학폭 때문은 아니지만 영향이 있는 것 같다, 확실하지는 않다 등으로 B씨 측이 입장을 번복한 것을 들었다. 또 전화 다툼에 대해서는 B와 대면하였을 때 전화로 욕설을 내뱉은 점에 대해 몇 번이고 진심으로 사과했다. 하지만 주스 관련 일에 대해서는 그 어떤 인정도 할 수 없다. 처음 저의 입장문을 작성할 당시 통화를 한 사실은 기억이 났으나 너무도 자세히 기재되어 있는 주스에 대한 일은 전혀 없었기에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표현을 사용한 것이라고 덧붙였다. 수진에 따르면 이날 일은 B와 만나기로 했으나 약속 시간이 지나도 B가 나오지 않았고 연락을 하자 갑자기 못 나온다는 말을 했다고. 수진은 B가 이런 식으로 약속 시간이 지난 후에 못 나간다고 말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어렸던 저는 그날만큼은 참지 못하고 전화 중에 욕을 했다. 통화는 B와 단 둘 간에 이루어졌고 대화자 중에 다른 친구는 없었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좋게 말하지 못한 것은 명백히 저의 잘못이지만 B를 괴롭히고자 화를 낸 것이 아니다. 제가 욕을 하자마자 B의 언니분께서는 전화를 이어받았다. 그 당시 성인이었던 B의 언니는 중학생이었던 저에게 심한 욕을 하며 혼냈고 저는 죄송하다고 하며 전화를 끊었다고 설명했다. 수진은 또 저는 B를 괴롭힌 적도 폭력을 행사한 적도 금품갈취를 한 적도 절대 없었습니다.
저는 이와 같은 특정 상황을 떠나서 누군가를 괴롭혀본 적이 없다고 강조했다. 이뿐 아니라 학폭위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학폭위가 열려 어머니가 학교로 불려오셨던 일은 있다면서도 하지만 그 학폭위는 전혀 관련이 없던 제가 불려간 사건이었다. 저는 어머니께서 당시 회의실에서 울면서 나오시던 모습을 기억하고 있다. 저희 어머니는 뻔뻔한 언행을 한 적이 절대 없다. 이후 선생님께서 친구들 개인 상담을 통하여 뒤늦게 저의 잘못은 없다는 게 밝혀졌다고 덧붙였다. 이뿐 아니라 당사자들이 아니라 대리인들끼리 첫 대면을 했던 이유에 대해 피해자 측이 거절했기 때문이었다고 주장했다. 수진은 또 각기 다른 폭로자들의 이야기에 대해 하나씩 해명했고 서신애가 의미심장한 글을 남겨 다시금 학폭 의혹을 받았던 것에 대해서는 학창시절 대화도 일절 해본 적 없다면서 서신애가 받은 괴롭힘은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고 말했다. 이어 소속사 측에서 배우님의 소속사로 연락을 드려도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다. 저는 떳떳하게 이 부분에 대해 서신애 배우님께서 명확한 입장을 밝혀주시기를 강력히 요청드린다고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수진은 저는 감정에 호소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명확한 사실만을 왜곡 없이 기재하고자 노력했다면서 여자 아이돌에게 학창시절 담배를 피운 사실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알고 있음에도 모두에게 솔직하기 위해 모든 걸 내려놓고 인정했다. 학창시절 호기심에 한두 번 정도 담배를 피워본 적이 있으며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행동인지 인지하고 있다. 이에 대한 질책은 달게 받겠다. 정말 죄송하다고 말했다. 이어 그럴싸하게 지어낸 루머들과 거짓의 정황이 포착된 모든 부분에 대하여 증거와 함께 고소를 진행하였으며 그에 대한 법적 판단을 받겠다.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팀 탈퇴는 물론 모든 처벌을 달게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제가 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진실은 꼭 밝혀낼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다음은 큐브 엔터테인먼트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큐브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여자 아이돌 멤버 수진의 학창시절과 관련 당사의 최종 입장을 알려드립니다. 당사는 19일 강남경찰서를 통해 최초 게시자를 포함한 모든 허위사실 유포자들 및 악플러들에 대하여 고소장을 제출하였습니다. 현재까지 당사가 파악한 허위사실이 확인된 사안들과 관련 증거들을 모두 제출하고 수사기관의 엄정한 수사를 통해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또한 선처없이 민형사상의 책임도 강력하게 물을 것입니다. 이후에도 관련 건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및 악의적인 목적의 인신공격성 악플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강경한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수진 공식 글을 공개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